사고가 났나 봐. 손은 너무 그냥 손으로 먹어 그냥. 아유, 의심, 의심.
너!
아, 아,
음.
이모랑 같이 타면 돼. 여기 기다렸다가 이모랑
치치뽀뽀 탈 거야? 치치뽀뽀 탈 거야? 사라 뭐 먹었어?
이거만 결제. 뭐는 무료고 뭐 이랬잖아. 입장. 아, 얘는 입장료가 있지 않았나? 어, 있었는데 오- 없대 이번에. 아, 그래? 사라 여주 이모 봐봐. 우산 해줘. 이거 뭐야? 사라 이거 뭐야? 우산이야? 나 저기 매점 가서 아이스크림 있나 좀 보고. 아, 있어. 아이고 무거워.
볼하트 배울까? 이렇게 볼하트, 볼하트. 사라도 해봐.
하나.
볼하트, 볼하트, 볼하트. 볼하트 해봐.
야, 다 찍어.
해봐. 볼하트. <laughs>
아니, 같이 이쁜 표정. 아빠 핸드폰.
부릉, 부릉, 와. 가자, 출발. 가자. 안녕 해야지. 안녕. 우와.
있습니다.
아.
이에 잠시 관람 안내를 드립니다.
수저로 할래 아니면?
꽃 양귀비 주단지 외에 빨간색 자전거가 보이는 보조단지로 먼저 입장하시면 캘리포니아 양귀비와 분홍 한국초, 금어초, 알리움 등 예쁜 꽃이 많이 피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
너무 많다. 아.
아래쪽 청보리밭도 관람하신 후에 저희 매점에도 들리셔서 꽃 양귀비 아이스크림, 꽃 양귀비 떡, 꽃 양귀비 가든 마켓도 방문하시기를 추천.
너무 많이 먹으면 가슴이 가슴이 차가워지는 거 알지, 이사라?
따임이 뭐 어딨어?
나이미 뭐 어디 있어?
좋아? 아, 예쁘다. 아, 예쁘다. 아, 맞지? 이거, 이거. 쟤 이렇게 동그랗냐? 어우.
양귀비 꽃잎이에요.
<laughs> 어, 떨어, 떨어져 있어.
어, 빨간색이지? 빨간색이네. 어, 그거는 오래됐어요. 버리세요. 어, 걷다 버리시고요.
<laughs> 그니까, 사라야.
이게 오래돼서 떨어졌나 봐.
이 꽃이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, 그치?
떨어.
어때?
<laughs>
그니까, 거기 걸어야지. 안 돼. 안 돼? 해줄까? 짠. 됐지? 가자!
보러 가자. 보러 가자. 둘, 셋.
까꿍!
하나,
<coughs>
그쪽이 아닌데. 사라야 얼굴이 안 나와요. 어, 짠. 가자.
됐어.
됐어, 이제 다 했어. 가자. 다 했어요. 어, 가자. 가자. 가자.
볼이 빨개졌어.
어, 더운가 봐. 더운가 봐. 사라야, 일로 나오세요.
사라 일로 나오세요.
사라, 더 와.
어, 일로 와.
나도 이제 아이폰 쓰는 여자라고요.
그렇지. 사라야, 일로 와.
다시 돌아간다.
아, 실패. 진짜.
라임 언니가 찍지 않았을까?
갔다 왔어?
사라, 이번에 이모랑 갈까?
이모랑 갔다 올까?
이모 가자.
갔다 오자.
<laughs> 여기서 너 아까 실패했지? 이렇게 지나가면 되지. 길이 좀 좁긴 하다.
싫은가 봐, 다 있는 게. 내가 좋아하는 소시지 맞다.
사라 재밌었어요?
너무 좋은 소시지가 있어.
사라 치치뽀뽀 탔자, 치치뽀뽀.
아니, 어제 그건 진짜 좋은 소시지인데 또 핫도그엔 좋은 소시지가 안, 안 되나 보네. 근데 그렇게 하는 게
네?
근데 이건 이렇게 아, 맞아.
안녕. 안녕.
근데 뚱뚱하기만 한 싸구려 소시지일 수도 있어. 그런 맛이.